<clears throat> 예, 오늘은 그 고정단에 그 회전이 있고, 그러니까 처짐 각이 있는 거죠. 처짐 각이 있고, 이 힌지 쪽에 하중이 떨어지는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구조물을 파악하고 평형 매트릭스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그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이렇게 생긴 구조물이죠. 그리고 여기에 요 힌지, 여기 힌지 있는 부분에 하중이 떨어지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변형, 회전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은 여기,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각각 생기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리고 여기는 밑으로 수평 변위가 생길 수가 수직으로 변위가 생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처짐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간단하죠. 1, 2, 3, 4, 5, 6, 7, 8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평형 매트릭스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문제는 요 고정단 2점, 여기에 2점인데 여기에 0.01 라디안에 이렇게 회전 변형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회전 변형이 발생된다고 하더라도 뭐 별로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회전 변형을 고정단 모멘트로 입력을 해줘서 이 고정단 모멘트를 하중에 반영해주면 됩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별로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근데 요 고정단 모멘트를 구하는 법은 제가 문제를 풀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미리 알려드리자면 여기에 세타, 요게 고정단 모멘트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CAB가 되고 CBA는 A, L, E, 세타, B, B가 되겠네요. 요렇게 두면 됩니다. 요거는 문제 풀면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요 어디서 나오냐면은 그 처짐각 공식 할 때 <clears throat> 이거 있잖아요. 마이너스 3R인가? 요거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A 플러스 2B 마이너스 3, 여기서 가져오는 겁니다. 요거 문제를 풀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 매트릭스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 문제를 보고 그러면 6 by 8이네요.
6 by 8 행렬, 8 행렬이죠. 1, 0, 0, 0, 0, 0, 0, 0, 0, 1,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지? 졸려서 그런가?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 1, 1, 0 맞나? 이렇게 되겠죠? 제가 좀 퇴근하고 와서 하려니까 어지럽네요. 퇴근하고 애기 보고 애도 보고 2시간 애 놀아주고 지금 재우고 하려니까 제정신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페어 매트릭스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여기가 휨강성 넣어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2 곱하기 10의 4승이 EI 휨강성이거든요. 휨강성. 그리고 이게 8개니까 8 by 8 4, 2 이렇게 다 넣어주고 4, 2, 0, 0, 0, 0, 0, 2, 4, 0, 2, 4. 여기는 1이니까 됐고, 다행이네. 나누기, 여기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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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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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누기 4, 나누기 4, 나누기 4, 나누기 4. 그 EI 해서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 S 만들어주고요. A 곱하기 S의 transpose에서 K 구조물 강도 매트릭스 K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하중 매트릭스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게 8개잖아요. 0, 0, 0, 0, 0, 0. 여기가 2 곱하기 휨강성 길이 곱하기 0.01 라디안, 2 곱하기 휨강성 나누기 곱하기 2 곱하기 0.02. 여기가 2인 이유는 여기서 온 겁니다. 여기서 여기 이게 여기가 A고 B인데 요쪽에 처짐 생겼을 때 A는 고정이고 A는 처짐이 없, 회전이 없고 이게 사라지죠. 처짐도 없으면 얘도 사라지고 여기는 곱하기 없고 여기는 곱하기 2 있고, 그래서 여기 곱하기 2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QK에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6 by 1에 00000 해서 여기 6번에 20kN 하중 있죠? 마이너스, 그리고 마이너스 A 곱하기 고정단 모멘트. 그럼 하중 매트릭스 구할 수 있고, 구조물 강도 매트릭스랑 하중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변위 구할 수 있고요. 변위 구했으면 S 곱하기 A transpose에서 변위, 그리고 마지막 고정단 모멘트를 더해줌으로써 부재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